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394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 3절입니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1장 말씀입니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아멘. 역대상 11장은 10장에서 사울 왕이 죽고 그 뒤를 이어 다윗이 왕이 되었다. 또 예루살렘 성을 여부스 족속에게서 빼앗아서 그 성이 다윗성이 되었다. 그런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드디어 포로에서 귀환한 그 후손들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 무너진 자존감을 세워 다윗 왕의 그 전성기를 다시 누리고 싶다고 하는 그 간절한 바람을 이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조명하면서 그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는 이 본격적인 역대기의 이 목적이 되어지는 내용이 오늘 이제 11장에서부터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다윗. 여러분은 다윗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다윗의 이미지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살았던 그 삶의 역사 속에서 다윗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건은 무엇입니까? 한 사람에 대한 기억, 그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 사람은 이래, 저 사람은 저래. 우리는 그 이미지로 사람을 판단하고 또 그 사람을 가까이 할 것인지 좀 멀리 거리를 둘 것인지 결정을 하잖아요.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다윗 하면 어떤 모습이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오늘 함께 읽은 1절에는 온 이스라엘이 다윗을 찾아왔답니다. 다윗은 당시에 헤브론, 유다 땅이죠. 그 유다 땅의 유다 지파에서 왕으로 이제 세워줘 가지고 유다를 다스리는 유다의 왕이었어요. 유대 전체가 아니라 유다 지파의 왕이었어요. 나머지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사울이 죽었지만 사울을 그 아들들이 함께 다 죽어나가는 그 과정에서 막내 하나가 살아있었죠. 이스보셋. 아브넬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정통성을 따라서 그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하고 온 이스라엘은 그 정통성이 있는 다윗이 아닌 이스보셋을 이스라엘의 왕, 사울의 아들로 왕을 삼아서 한 2년 그를 왕을 추종하고 다윗을 대적했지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역대기에 나오는 요 본문이 이어져야 되는데 그 앞에 이스보셋을 온 이스라엘이 왕으로 추대해서 섬겼던 내용은 없어요. 사라져버리고 사울이 죽고 바로 다윗이 왕이 된 것처럼 지금 기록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 12지파가 헤브론에 모여 있어요 지금. 그리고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다윗 입장에서는. 여지껏 사울이 죽은 지가 언젠데, 이? 여지껏 대적하고 이제 와가지고 이스보셋까지 다 죽었거든요. 아브넬하고 서로 갈등이 생겨가지고 둘 다 다 죽고 이제는 의지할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어요. 자기들을 지켜줄 왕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쉬워가지고 와가지고 사실은 다윗에게 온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남이가. 이게 우리가 남이가. 여지껏 남처럼 살아놓고 여지껏 <laughs> 그래놓고는 와가지고 주들 아쉬울 때 우리가 남입니까? 우리는 핏줄입니다. 물이 피가 물보다 더 진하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예요. 어디에 모여 있다고요 지금? 헤브론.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땅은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될 아주 중요한 땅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고향과 같은 곳이죠. 아브라함이 이곳에서 사라를 묻어요. 막벨라 굴이라고 하는 마므레 땅, 그 상수리 나무 그 막벨라 굴을 사가지고 거기에 묻고 자기도 거기 묻히죠. 그리고 그 뒤에 족장 셋, 이삭, 야곱, 그의 부인 리브가와 또 레아까지 다 이 헤브론에 함께 그 막벨라 굴에 장사가 되어져서 그야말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성지입니다. 창세기로 가볼까요? 23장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가 어디라고요? 헤브론. 그 헤브론. 그러니까 유다의 그 헤브론에서 그가 왕으로 있는 그곳으로 이스라엘 온 지파 장로들이 대표로 와서 만났겠죠. 그리고 이제 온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그에게 기름을 붓는데요. 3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기 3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명실공히 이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지는 장면이죠. 온 이스라엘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언약을 맺고 왕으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함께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온전한 왕이 되어지기까지 몇 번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고 그랬습니까? 세 번, 세 번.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찾아와서 아들들 다 모으라 했을 때 다윗만 쏙 빠졌지요. 사무엘은 가서 보니까 와, 과연 왕 같은 사람이 하나 있는 거예요. 엘리압. 사울처럼 키도 머리가 하나 더 있고 건장한 것이, 야, 그래서 보냈구나 이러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막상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무엘상 16장 7절에 사람은 뭘 봐요? 외모를. 그러나 하나님은 뭘 보신대요? 중심을. 여기 중심이 뭘까요? 이 믿음이에요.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예수님도 말세에 주님이 재림하셔서 다시 오시게 되면 이 땅에서 과연 믿음을 볼 수 있겠는가? 너네들 믿음 잘 지키고 있냐? 이런 말씀이죠. 믿음을 보신다는 거거든요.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믿음이잖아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어제 새벽기도 10장 하고 오늘 11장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나는 어제 10장 읽을 때보다 오늘 11장 읽을 때 믿음이 더하여졌는가? 여러분, 믿음이 점점 더해지고 계시죠? 뭐지 또 이 표정이 이게 <laughs> 아멘 하셔야 되는데, 물론 믿음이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만 되어지는 그런 신앙은 없어요. 상승되어지다가 어느 날 낭떠러지로 곤두박질 치듯이 믿음이 없었던 것처럼 바닥을 치고 땅굴을 파고 두더지도 아닌데 지하세계로 들어갔다가 어느 날 다시 또 정신 차리고 올라오면서 믿음이 조금씩 자라고 조금씩 자라고. 이게 지난 주일날 이야기했던 자존감이 그런 거예요. 자존감이 잘 높아지다가 어느 날 곤두박질 쳐서 벌레같이 여겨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또 내가 하나님의 걸작품이지 이러고 다시 올라가면서 그 올라간 그곳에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을 때까지 올라가는 그 영역이 있어요. 영역. 이제 주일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우리가 살펴보면서 믿음이 더해진다는 것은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에 집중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다윗이 그러는 거예요. 다윗이 첫 번째 기름을 부을 때 사람은 그를 눈여겨보지 않고 그 자리에 부르지도 않고 사람들은 관심도 갖지 않고 아예 그 자리에 없었던 다윗이었지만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심을 보시고 그에게 기름을 붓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때뿐이에요. 그렇게 선택을 받았지만 그가 왕으로 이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은 한참 후에 두 번이나 더 기름을 부어야 됐던 거예요. 그만큼 믿음이 자라가는 과정이 그에게 필요했던 거죠. 믿음이 더하여지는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 그것은 오늘 이 역대기적 관점, 역대기적 시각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맨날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불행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기도할 때마다 맨날 죄인이고 맨날 죽어 마땅하고 버러지 같다고 벌레 같은 내 인생, 그러면서 자기를 비하하면서 두려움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어요. 버려질 것 같은, 하나님이 나를 떠나실 것 같은 그 두려움이 늘 있는 거예요. 십자가만 있고 예수님 부활은 아직 모르는 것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것은 열왕기적 신앙이에요. 열왕기적, 죄에 집중하고 그 죄를 드러내고 그래서 회개해야 하는, 물론 그 시기가 있어야 돼요. 그 시기를 반드시 거쳐가야 돼요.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어디로 빨리 와야 돼요? 이제 역대기적 신앙으로 빨리 와야 돼요. 믿음이 자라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이에요. 다윗도 잘못한 거 얼마나 많아요. 실수 얼마나 많아요. 왕 같지 않은 숨기고 싶은 죄가 얼마나 많아요. 인간이 가진 약점이란 약점이 다윗에게 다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역대기에서는 이거 다 빼고 다윗의 좋은 점만 봐요. 다 그냥 덮고 이거 하나만 생각해요. 그 결론이 오늘 본문 11장 8절 말씀이거든요. 같이 읽어볼까요? 8절 말씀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여러분, 인생 이 하나로 족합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진흙탕에서 굴러도, 아무것도 없는 광야 한가운데 버려진 것 같은 삶을 살아도, 하는 일마다 안 되고 망하고 실패하는 삶을 살아도 여러분, 거기 누가 함께 계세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래요? 만군의 여호와 체바오트, 체바오트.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여러분, 그 인생은 점점 강성해져. 우리 사무엘 할 때 다 배웠죠. 점점 강성하여져 가는 다윗. 왜 그래요? 그가 잘해서, 그는 실수하지 않고 죄가 없어서? 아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체바오트, 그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함께 계셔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실수투성이고 여전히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또 죄를 지었을 우리의 양심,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우리의 거듭나지 않은 혀, 생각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누가 함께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다윗의 다윗 때문에 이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그를 점점 더 강성하게, 그래서 끝내 웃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날마다 나아가는 이유는 버림받을까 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이 자리에서 또 확인하고 가야 하기 때문이에요. 도대체 벽 보고 말하는 것 같은 답답함이 몰려올 때에도 믿음의 눈으로 주만 바라보며 나아가 외치는 거예요. 목청껏 부르짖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난답니까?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도울 사람들을 붙여주신답니다. 용사들을 붙여주세요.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만들어가고 나라를 굳건하게 세워갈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신다. 어쩌다가 보니 그렇게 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흥적으로 우연히 된 일이 아니라 오늘 10절 하반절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되는 거예요. 자기 성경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부분에다가 밑줄을 좀 그어 놓으세요. 한 바퀴 돌고 올 때에 그 밑줄이 어떤 역사를 이루었는지 확인하는 날 믿음이 확 자라게 되어질 거거든요. 여러분, 이 말씀은 여기서 한 번 하고 끝났던 게 아니에요. 사실은 3절에 가보실까요? 3절에도 하반절에 그런 말씀 하셨었거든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되어지는 것은 우연히 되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이미 사무엘 선지자가 언제적 사람이에요? 한참 전에 이제 되어 말씀하셨던 그것이 여기 이루어졌다. 아, 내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이 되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졌네? 이렇게 이루어졌네. 이걸 어떻게 알아요? 오늘 기도해서 알아요. 오늘 기도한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네. 조상 묘를 잘 썼더니, 아이고 이장했더니 잘 되네. 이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되어지는 과정으로, 여러분, 반드시 그 현장이 있어야 내 믿음이 자란다.
하나님의 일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결단하면, 기도하기로 결단해요. 그 기도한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요. 여러분, 그 결단을 하면 하나님께서 나는 능력이 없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신기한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이셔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가셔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하세요. 참 신기한 일이에요. 10절 말씀 다시 봐요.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사울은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께도 아들들에게도 백성들에게도 버림을 받아요. 그 한마디가 어제 묻지 아니함으로 여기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누구에게 가서 물어요? 신접한 자에게 가서 물어요. 세상 살아가면서 돈에게 묻고 힘있고 잘 나가는 사람들에게 묻고 자기 경험에 묻고 맨날 엉뚱한 곳으로 다니면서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을 세고 셌어요. 다 헛되고 헛될 뿐이다. 누구에게 물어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주만 바라볼지라. 그래야 하나님이 저를 통하여서 일하시는데 누구를 붙이신다고요? 하나님의 용사들을 붙이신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자녀 손들의 삶에 용사들을 붙여주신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고 나아가셔서 그것이 응답되어졌다고 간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이 새벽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다윗처럼 좋은 사람들 붙여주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그 좋은 사람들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한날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 하나가 되게 하시고 사랑하며 응원하며 축복하며 살아가는 여기 은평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금요일 새벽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제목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되지 않고 서로를 위로하며 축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일구어가는 일꾼들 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다섯 번째 비전입니다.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양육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이들을 지도하는 교회학교 교사들과 양질의 신앙 교육을 위해서도 같이 더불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북녘 땅 우리 동포들과 지하교회 성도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통일의 문을 열어주시고 자유롭게 예배하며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 북한 땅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선교사님들, 농촌교회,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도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오늘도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가료 중에 있는 수술 이후에 치료를 하나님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셔서 치료를 받고 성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기쁨을 얻게 해달라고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